임기 기간을 다 못 채운다. 이걸로 인해서 한 번 또 충격에 휩싸인다. 가족 안에 이변이 생긴다. 불순물이 많이 껴있어서 그걸로 인해서 깜짝깜짝 정신을 놓을 때가 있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용두칠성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한 남성 인물에 대한 신점을 준비해봤고요. 어, 최근에 이제 미국 대통령 당선되신 우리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laughs> 지난번에 그 선생님께서 예언 영상 찍으실 때 트럼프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려고 하는데 혹시 사주가 필요하실까요?
<laughs> 사주가 뭐 나왔다 하더라도 다 다를 수 있어서요. 어, 사주는 저는 안 믿고요. 어, 어.
그럼 선생님께서 트럼프를 생각하셨을 때, 음,
관상, 관상? 음, 할아버지가 또 오셔야 되네, 할아버지. 야, 트럼프. 자, 할아버지 트럼프요, 트럼프. 아이고. 천전오강, 천전부하, 천전사부, 천전사다. 문을 열어 두옵소서. 저기 나를 쇼대 좀 눌러서요. 도와줘서 할아버지. 건강의 손재수로 인해 임기 기간을 다 못 채운다. 네, 이게 일단 일 번으로 뜨네요. 응, 다 못 채운다. 또 낙매수, 어디서 떨어지든 헛굴르든 발을 헛딛든 이걸로 인해서 병원수, 응, 병원수, 응, 이렇게 일단 나오고요. 신변의 위협을 받을 일이 또 있다. 근데 같은 국민 같지가 않아요. 타국민에 의해서 한 번 또 요동칠 일이 있다. 이렇게 일단 먼저 나와지네요.
그 시기가 좀 언제쯤일까요?
음. 병오년, 내후, 내후년, 음, 이천이십육 년 음력 이월부터 시작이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육 년 말씀이신 거죠?
이걸로 인해서 한 번 또 충격에 휩싸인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건강 상태가 좀 안 좋다고 하셨는데 건강은 지금 현재도 안 좋은 건가요?
네.
아니면 앞으로 더 안 좋아질 예정인 건가요?
우울증. 약 먹고 있네요. 손 떨어, 손 떨어. 손 떠는 게 보여져요? 이번 연도 말고 을사년에, 내년에 스캔들에 휩싸인다. 스캔들, 여자, 여자, 스캔들. 또 한 번, 어, 스캔들에 입방아를 오르락 내리락 한다. 어, 요것도 하나 있고요. 어. 대외적으론 중국과 실속에 의한, 자국의 실속에 의한 화합, 합류, 어떤 특성상 목적이 된다. 이게 어떤 목적으로 되나 보죠, 그게. 음, 중국과 교역, 무역, 어떤 시스템, 뭐야 이게 뭔 시스템? 어떤 시스템으로 인한 화합, 아까 뭐라 했어? 합류? 어, 이런 게 보여지고요. 중국 무슨 디스크가 보이고, 아유 목말라. 아우, 미국이 지금 너무 갈증났다 그러네요. 반도체, 어떤 계약, 총알도 아니고, 총알도 아니고 끝은 뾰족하고 이렇게 생겼네. 총알, 총알같이 생겼네. 이게 뭐야?
포탄인가요?
폭탄? 폭탄인지 총알인지 몰라. 이 그림만 보여갖고요. 로켓인가? 이게 뭐야? 총알인지 뭐 이렇게 생겼어. 약간 끝에 뾰족해서 이렇게 이런 거에 어떤 얘기들, 이야기들이 손잡아진다. 대외적으로는 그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자, 보십시다. 할아버지 트럼프.
가족, 가족 안에 이변이 생긴다. 여자로 보이고 쓰러질 일이 있다.
가족이 쓰러지는 거예요?
가족이에요. 트럼프 가족. 팔 안에 있으니까 가족이지. 마누라 같은 느낌이 나네요. 응, 응.
음,
한번 뭔가 정신을 잃을 정도로 깜짝 놀랄 일이, 일이 있다. 가족 안에서요. 어, 그렇다.
음.
그리고
그러면 트럼프가 이제 임기를 다 못 채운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아까 못 채운다고 나오네요. 응.
어, 그러면 그게 건강 악화로 말씀해 주셨는데 건강 좀 어디 쪽이 많이 안 좋을까요?
이 사람이 원래 신장이 안 좋고 이 목도 안 좋아.
음,
목. 여기가 답답해요. 목이 눌리는 기, 기분이에요. 뭔가. 귀도 잘 안 들려요. 뭐, 뭐 이명 같은 게 있고. 이 저기 저것도 안 좋대. 혈당, 혈당. 그래서 뭔가 동맥 같은 느낌으로 동맥 혈관에서 불순물이 많이 껴 있어서 그걸로 인해서 깜짝깜짝 정신을 놓을 때가 있다고 하네요. 응, 응, 응.
음,
그런 쪽에 다리도 지금 좋지가 못해요. 지금 현재.
음.
응, 다리가 쩔뚝거리는 이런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렇게 일단 보여지네요. 네.
트럼프가 복채는 안 냈지만 <laughs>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다음에 또 다양한 주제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